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그 전에 그 서울시장 했던 오세훈 씨를 얘기해 보려고 해요. 기도를 이렇게 참 웃기죠? 정치하는 사람만 기도를 해보니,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이렇게 해보니까 저기 지하 있는 데서 이렇게 있는 거야, 있어요. 지하 터널에 있지 말고 바깥으로 좀 나와서 이렇게 주위에 사람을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지하 있는 데서 있는 형국이고요. 그리고 마음을 보면 쌀이 있어야 되는데 보리쌀이 많아. 그거는 재산도 있는데 쌀이 많으면 재산이 아주 많은데 보리쌀이니까 많기는 많은데 이게 보리로 보이는데, 그리고 사람들이 옛날하고 틀려서 옛날 거 고집하지 말고 지금 새로운 거를 하는데, 새로운 거를 하면서 옛날 마음은 가져야 되는데 옛날 마음은 버리고 새로운 지금 이런 세파에 시달리는 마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마음이, 그 기도를 내가 해보면 이게 언밸런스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옛날로 돌아가는 순수한 그 마음을 먹고 자기가 그 대권을 잡기 위해서 나오든 뭘 하든지 해야지, 옛날 마음은 다 버리고 새로운 거, 그러니까 뭐든지 자연이 나를 돌봐줘야지 내가 자연에 저 먼 데 있는 걸 쫓아가면 안 되거든요. 자연이 나를 스스로 돕는 그 자연의 법칙을 보면 거기서 조금 미달해. 누가 이렇게 기도 빠른 뭐 그렇게 세진 않아. 딴 사람에 비해서 기도 빠른 안 센데요. 근데 그 자기의 내공도 기도하는 마음이 그렇게 팍팍 하진 막 하진 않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열심히는 해요. 근데 순수한 마음은 옛날보다 조금 없어져서 있는데 안에 내 마음 내공은 많이 충족해 갖고 있는데 그 충족한 마음을 드러내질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하 터널에서 웅크려지고 있는 형국인데, 딱 할 거를 하고 드러낼 건 딱 드러내서 해야지 되는데 그 드러내지를 못해. 그리고 기도를 그래도 어쨌든 간에 당신이 기도를 좀 누구한테 시키기 싫으면 자기라도 기도를 해야지. 기도 바람이라는 건 있어요. 목표를 위해서 뭐를 향해서 저걸 쫓아가려면 내가 염원 그냥 이루어지게끔 공부할 때 우리가 공부하면 뭐 대학을 가고 대학을 가서 뭐 진짜 변호사가 되셔서 서울시장까지 하셨는데 그래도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고시 공부하면서도 내가 여기 대학을 꼭 붙어야지 법대를 꼭 가야지 하는 바람이 있었기에, 바람이 없는 자는 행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런 바람이 있듯이 내가 정치에 나오려면 정치에 나오는 그 옛날 그 학교 다닐 때, 대학교 들어갈 때 그 변호사 그런 거 할 때, 그런 시험 딸 때 그런 마음을 먹고 정치 세계에 지금 그런 바람을 갖고 하시면 되는데 그 바람이 부족해. 옛날보다. 옛날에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노력을 했고 순수한 마음이었어. 순수한 마음으로 기도를 그냥 대학에 내가 꼭 들어가게 해달라. 내가 그 법대, 그 변호사 되는 그 법대 꼭 들어가게 해달라. 그런 바람을 했기에 다 성취를 했는데요. 지금은 성장해서 커서 내가 저쪽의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그전만큼 이 순수한 그 마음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그 약해. 그러니까 기도 조금 자기 마음대로 자기 전에, 죄송하지만 하나의 일개 국민이지만 자기 전에 자기의 목표를 밝은 쪽을 보고 향해서 제가 무엇 무엇이 소원인데 그 무엇 무엇을 이루게 좀 해주십시오 하는 마음, 1분만 내도 그 마음은 할 수 있는데 그게 쌓이다 보면 큰 내공이 되거든요. 그 내공에 내가 들여다보면 내공이 부족하거든요. 근데 딴 사람들을 보면 내공이 많이 쌓여 있고 그런 언밸런스가 꽉꽉 차여 있어. 근데 오세훈 씨는 그런 내공에 그게 빠져. 실바늘이 하나 딱 이렇게 구멍이 뚫어지면 그 물이 차인 게 똑똑똑똑똑 떨어지면 나중에 그 물이 있던 게 다 고갈나서 없어질 수가 있는데, 그 전에 그런 기도 바람을 했던 것이 지금 똑똑똑똑똑똑똑 다 떨어져 갖고 있는 상황인데 그 내공을 다시 싸시면 앞으로 내가 큰 결과를 얻고 열매를 얻을 수 있는데 열매를 얻지를 못하는 거야. 서울시장 도중 하차 하셨잖아. 임기를 못 마치고. 그런 거 보면 어쨌든 간에 기도 바람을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 자기의 바람은 열매와 수확을 얻어야 돼. 근데 마음은 열매도 얻고 수확을 얻고 싶은 건데 수확과 열매를 못 얻었어. 근데 그 열매를 맺기 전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마음의 기도 열심히 하시면 보리쌀이 쌀로 돼서 그만큼 사람도 내 앞에 많아지고, 옛날에는 보리도 없어서 못 먹을 시절에는 보리도 주면 감사하고 고마웠는데 지금은 쌀을 주면 고맙다 해도 보리를 주면은 좋다는 사람이 없어요. 서울 노숙자 그런데 밥판에서 주는데도 보리밥을 주면 푸석푸석하고 안 좋아하지만 쌀밥을 주면 감사하게 먹듯이, 이 보릿고개를 우리가 넘기고 살 때를 보면 기도바람, 인내, 열심히 기도하시고 마음에서 그 터널에서 딱 뚫고 나오시고 바람을 하고 그냥 이렇게 입은 말 맞다나 이렇게 뭐 없는 서민들도 찾아다니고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는데 그게 아직까지 좀 부족해요. 그런 것 좀 더 하시고 마음의 기도를 하시면 반드시 열매를 맺어 수확을 내가 거둘 수 있어. 그러니까 뭐를 하든지 뭐 어디에 뭐 대권을 잡든 뭐 서울시장을 나오든 어딜 나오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내공과 내 기도바람이 중요하시니까 열매를 딸 때까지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 열심히 기도해서 나중에 대권 한번 잡아보시고 힘 한번 내보세요. 네, 기도 열심히 하시고 지금 보면 뭐 돈 그리움 없이 살고 공부 열심히 했었는데 옛날 그 옛날 그 초창기에 직장 다니고 학교 다니면서 열심히 기도해서 내가 성취한 바를 다시 한번 그 마음을 먹고 한다면 성공할 수 있고 대권도 잡을 수 있고 큰 원동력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용기와 힘이 좀 딸립니다. 대권도 잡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경쟁 속에서 뛰어들려면 반드시 내 혼자라도 기도 바람을 해야 돼. 누가 안 해주더라도. 왜? 그게 더 원동력이 크거든요. 그게 좀 부족하니까 터널 안에서 나오시고 그러면 대권도 잡고 다 할 수 있어요. 어느 누구도 나한테 침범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큰 인물은 뭔가 달라도 달라. 기도를 열심히 했던지 자기가 기도 바람을 열심히 했든지 좋은 일을 많이 했든지 사람들하고 많이 이렇게 없는 사람한테 찾아다니면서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것도 하나의 기도예요. 사람을 만나고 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걸 배우는 거거든. 왜냐, IT 같은 것도 내가 기술을 한 사람만이 할 줄 알지 그런 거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갖다 줘도 못하듯이 내가 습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상에 꼭 선거 때 말고라도 이렇게 마음에 좋은 일 좋은 마음 많이 먹고 행하시면 반드시 대성공합니다.